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. 한덕수 후보와 이재명 후보 그리고 이준석 후보 이렇게 3자 대결을 할 때 이재명과 한덕수의 격차 8.4%포인트 최소 격차가 나왔습니다. 여론조사 공정의 조사예요. 이재명 46.5, 한덕수 38.1, 이준석 7.8 이렇게 나왔습니다. 10%포인트 이내로 격차가 좁혀졌다는 거예요. 심지어 이재명 46.5 대 한덕수 이준석 합친 거 45.9, 오차 범위 내에 초박빙 동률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게 바로 하하연대예요. 하하연대. 탤런트 하하 말고요. 하하. 하버드. 왜 하버드예요? 한덕수 대행 하버드, 이준석 후보 하버드. 그래서 하하연대라는 뭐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.